하시는 분들에게 회원 탈퇴를 권유하기 위해 이 자리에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페이지 지나갑니다.
저는 이제 현역으로 이제 IT 필드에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IT 기술을 갖지 못하신 분들로부터 많은 IT 기술에 대한 환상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환상이 어떻게 보면 IT에 대한 오리엔탈리즘으로 많이 비춰지는 경우가 많아서 많은 좀 회의를 많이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실제로는 여러분들께서 IT 기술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편리하고 삶이 윤택해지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상은 아무런 대가 없이 그러한 혜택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사실상 모든 혜택에 대해서는 어떤 것을 희생해야 되지 않습니까? 만약 저희가 비영리 IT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영리 IT 활동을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시간과 노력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프트웨어를 내놓으면서 여기 여러분들이 쓰시기 정말 편하고 도움이 될 만한 소프트웨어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걸 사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저희는 비영리 IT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무엇을 희생해야 될까요? 돈 대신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비영리 IT를 자유연애로 하고 싶습니다. 연애의 기초는 서로 알아가야 되는 게 기초지 않습니까? 아까 방성진 이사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빠른 IT, 느린 비영리, 서로 이렇게 맞지 않는 사람들이 서로 맞춰가면서 서로에 대해서 잘 알아가고 서로와 이해하고 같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바로 연애라고 생각합니다. 비영리 IT 지원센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자유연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뜬금없지만 최근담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친구 두 명이 있으면 세상에 선생님은 필요가 없다. 의미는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보다 잘 하는 부분이 있는 친구한테서는 배우고 못하는 면이 있는 사람들한테서는 그러한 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거울 삼아서 자기 자신을 고찰하고 성찰하고 성숙해지는 도구로서 삼는 거죠. 비영리IT지원센터 회원 여러분들은 저와 마찬가지로 같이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전문적인 IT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보다 더 낫다, 또는 여러분들보다 사회적인 그런 지위가 낮아서 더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단점과 장점을 보고 더 좋은 것을 같이 공유해 나가고 앞으로 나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비영리 IT지원센터에 가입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회비를 내시고 여러분들의 문제를 누군가 해결해 줄 겁니다 라고 들으셨다면은 빨리 회원 탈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권유해드리고 싶은 것은 그 누군가가 여러분 자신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나머지 다른 두 친구, 좋은 점이 있는 친구, 나쁜 점이 있는 친구, 여러분들 주변에 많은 분들이 계시죠. 저희 비영리 IT지원센터의 회원으로 가입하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내부에서도 다른 밖에서도 그러한 두 분의 친구를 꼭 사귀시길 바랍니다. 그 친구분들을 도우시겠다고 하면 저희 또한 같이 도와드리고 그분들로부터 무엇인가를 반성하고자 원하신다면 같이 반성하겠습니다. 비영리 IT지원센터가 사교장으로서 여러분들과 만나는 기회를 얻고 또 많은 기술을, 정보를, 또 인맥을, 많은 분들의 관심과 도움을 서로 교환하고자 노력하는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친구가 되려면은 동등한 입장에 있어야겠죠. 영화 친구를 보면은 한쪽 친구가 서로 이렇게 법목을 하고 서로 이익을 취하면서 친구를 배신하는 내용이 나오죠. 여러분들에게는 저 스스로도 배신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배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비영리 IT지원센터에는 여러분들을 소개시켜 주시더라고요. 사실 미팅에서 폭탄을 만난 기분입니다.